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건강입니다. 혹시 큰 병에 걸리면 어떡하지? 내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가족들에게 짐이 되면 어떡하지? 병원에 갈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검사 결과를 기다릴 때면 온갖 생각이 다 드시죠. 무릎도 아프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내가 언제까지 혼자 생활할 수 있을까? 자식들한테 부담이 될까봐. 이런 걱정들이 밤잠을 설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이런 모든 걱정을 다 아시는 분이 계십니다. 당신의 건강을 누구보다 염려하시고 당신의 생명을 손바닥에 새기신 하나님 말입니다. 사랑하는 내 자녀야, 내가 너의 몸과 영혼을 지켜준다. 네가 약해져도 나는 강하다. 너의 걷는 걸음걸음, 너의 쉬는 호흡 하나하나까지도 내가 지켜보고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를 치료하는 여호와요, 너의 생명을 주관하는 주인이다. 네가 병상에 누워 있을 때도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출애굽기 15장 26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은 스스로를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셨습니다. 당신의 치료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몸의 연약함이 두려우시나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완전하게 나타납니다. 병이 와도 나이가 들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떤 진단을 받더라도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의 건강을 염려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몸이 약해져도 주님의 사랑은 결코 약해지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치유의 손길이 지금도 당신을 붙들고 계십니다.